포인트.
네, 안녕하세요. 매물을 만나는 공간 포인트 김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땅도 크고 어, 가격도 굉장히 또 어, 잘해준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지금 또 오자마자 눈발이 엄청 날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영상에 어떻게 나올지, 아, 이거 날짜를 너무 잘못 맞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나온 곳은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이 되겠습니다. 우암동 어, 수암골 전망대, 청주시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하고 커피거리가 있는 우암동이고요. 어, 그곳에는 바로 청주대학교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우암산 자락에 연결된 청주대학교가 위치되어 있고요. 어, 그 주변에 다가구주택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은 어, 땅도 굉장히 그 백구십삼 평이 되는 다가구주택을 안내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아, 영상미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눈이 내려서. 근데 매물이 잘 확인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요 건물이 현재 어, 전에는 없었는데요. 전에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에는 조그만 기와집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어, 없어지고 이렇게 새롭게 또 빌라들이 들어섰고 그 뒤에 어, 그레이톤의 다가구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다가구주택이에요. 지금 한 절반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앞건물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주인 세대는 어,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인 세대는 현재 비어 있으니까 주인 세대에 도움 드리겠고요. 어, 지도를 통해서 어, 좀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건물 위치 여기가 되겠고요. 바로 수암골, 말씀드린 수암골 전망대 요런 데이트 코스가 바로, 어, 바로 근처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문대 쪽이 또 가깝거든요. 이 중문 쪽이 가깝기 때문에 어, 대학생들까지도 충분히 또 입주가 가능해요. 그래서 거의 반반 정도 어, 일반인 반, 직장인 반 거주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문에 또 원룸촌하고 가깝고 그래서 아직까지 꾸준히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암초 방향 보시게 되면 이쪽이 이제 메인 도로가 되겠습니다. 음, 여기서 어, 가볍게 대중교통 쉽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우암동에는 또 청원구청하고 경찰서가 근접해 있어요. 이런 공공기관도 되어 있고 북부터미널까지 잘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지도로 이렇게 먼저 좀 도움 좀 드릴게요. 저희 물건 구성도 보여드릴 텐데요. 어, 또 골고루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또 투룸 세 개, 원룸 두 개, 투룸 세 개, 원룸 두 개, 주인 세대 옆에 원룸 투룸. 그래서 원룸과 투룸 구성으로 골고루 좀 배치가 되어 있어요. 땅도 백구십삼 평이고 건물도 백구십육 평입니다. 그래서 땅도 큰 면적의 다가구주택을 또, 어, 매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가격은 말미에 소개를 해드리고 그럼 이어서 한번 들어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 길목도 저희, 어, 본 매물의 토지 소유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어, 진입 방향 보시면은 네, 이렇게, 어, 저희 지분이 조금 일부 어, 침해를 받았어요. 근데, 어, 차량 통행은 용이하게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어, 주차 공간은 총 열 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유 있게 주차 확보가 잘 되어 있어요. 네, 주차장 공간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고요. 네.
이 뒤쪽 안쪽까지 좀 가보겠습니다. 눈 쌓이겠는데요. <laughs> 뒤쪽으로 통행하는 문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도 네, 이렇게 좀 골목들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통행도 어, 자연스럽게 좀 들어오실 수가 있고, 건물 후면 모습도 이렇게 좀 도움 드리겠습니다. 후면 모습 이렇게 좀 도움 드리고, 어, 이쪽에도 벽돌과 뒤에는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일부는 스타코, 일부는 벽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고요. 개별 난방 도시가스가 되겠습니다. 네. 이쪽 안쪽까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강아지도 짖고, 네, 이쪽에 도시가스도 계량기 캡으로 되어 있어 갖고 이렇게 도시가스 모습 보여드리고 측면 모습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현관문 어, 단조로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코맥스에 로비폰 되어 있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일 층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네, 로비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좀 보여드릴까요? 반계단만 올라가시면은 계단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이 안쪽에 이렇게 자리되어 있고, 나머지는 절반은 이렇게 어, 좀 진하게 페인트 도장 마감 되어 있어요. 벽면은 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원목으로다가 띠를 들어서요, 좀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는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몇 인승인지 한번 볼게요. 아직 필름지도 안 띈 구 인승이 되겠습니다. 구 인승 엘리베이터, 네, 현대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계단을 통해서 가볼게요. 어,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계단 분위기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어, 공용 정수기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려오시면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은은하게 어, 석가래 모습으로 분위기 연출이 됐어요. 투룸 세 개, 원룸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천정 인테리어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한옥 느낌도 나는 것 같고 레트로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계단을 통해서 삼 층도 한번 볼게요. 동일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화분 바지도 되어 있고, 네, 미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드를 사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엘리베이터 공간 보여드리고, 네, 천정 모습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요. 네.
복도 분위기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투룸에 들어왔고요. 일단 주방 공간과 신발장이 바로 눈에 띕니다. 한쪽에 이렇게 신발장을 다 해놓으셨고요. 그럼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네. 이게 거실 공간 지금 바로 드러나고요. 불 좀 한번 켜볼게요. 거실 공간 이쪽에 이제 아트홀 공간인 것 같아요. 티비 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쪽에 목재로다가 나무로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부분도 있어서요. 발코니 부분도 한번 봐드리고요. 네, 이쪽에 보일러 시설 해놓고요. 세탁기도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투룸이라 옵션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투룸 살림 위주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거실 끝에서 보여드리는 전경이고요. 이쪽에 이제 거실 한쪽 편에 큰 방과 작은 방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큰 방으로 보이는 쪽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큰 방도 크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에도 창호도 크기 때문에 저 한쪽 전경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도 한번 가볼게요. 네, 요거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큰 방 하나, 작은 방 하나. 벽지 시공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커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 욕실이 되겠습니다. 욕실도 가볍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해놨고요. 수건함과 여기 도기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한번 볼까요? 주방 공간 소화기 해놓고요. 요즘 소화기 해놔야 되죠. 소방시설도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추우니까요. <laughs> 주인 세대로 한번 입장해 볼게요. 내부는 따뜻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좌측에 되어 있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원룸, 투룸, 주인세대. 주인세대는 여기 우측에 되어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아, 일단 신발장 세 단짜리 이렇게 문이 열려있네. 세 단짜리 되어 있고, 이게 우드에 무늬가, 색깔 무늬가 들어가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도어 되어 있고, 일괄 수동키가 되어 있어요. 신발을 벌, 벗고 전체적인 분위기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 드러나고요. 네, 이렇게 좀 파티션 되어 있어요. 공용욕실 되어 있고 저 안쪽에 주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주인 세대 이제 남향 배치가 됐고요. 어, 가리는 게 없어요. 좀 어, 탁 트인 시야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밑에 층이 삼 층이라 어, 확보가 좀 되어 있어서 거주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은편에 방 두 개 되어 있고 서양 쪽에 네, 구조 안방은 주방 옆에 자리야, 어, 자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주방 공간 이렇게 살짝 어, 어느 정도 어, 구조가 좀 보이시나요? <laughs> 네, 입주 청소가 마무리됐습니다. 지금 임대를 놓으신다고 하는데 일단 보류를 시키려고 하고 시켜야 되겠죠? 네, 거주할 수도 있으니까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전실을 기준으로 중문을 기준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이쪽 방부터 바로 볼게요. 우측에 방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쓰는 크기. 네, 몰딩, 좀 무늬 몰딩이 좀 들어가 있고요. 걸레바지까지 되어 있고 강화마루가 되어 있어요. 벽지 시공 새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공간, 수납 공간, 어, 붙박이장 같이 어, 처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모컨 컨트롤러도 어, 방마다 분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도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어, 좀 크, 조금 더 큰 것 같고, 남향으로 창호가 열려져 있어요. 창호는 주방 가서 볼게요. 케이씨씨로 지금 되어 있네요, 보니까. 네, 이렇게 창틀은 우드로다가 마감이 되어 있고, 그 다음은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 아트월 쪽에는 네, 이렇게 좀 패널 모양의 어, 짙은 색과 뒤에는 간접등으로 해갖고 좀 입체감 있게 완성이 되어 있고요. 메인 등, 어, 등 하나 나갔네요. 네, 저것도 바꿔달라고 요청을 하겠습니다. 아, 의자가 지금 가로 고쳐갖고, 네. 맞은편 이쪽이, 어, 이쪽 아트월로 티비 다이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양쪽에 어느 쪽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트월 좀 보여드리고, 샤시는 케이씨씨 레버 타입이에요. 자동 시간 되는 거. 여기서 볼까요? 아, 저 커피거리가 이렇게 보이네요. 바로 우암산도 바로 되어 있고, 지금, 어, 지금 소폭 내려갔고요. 눈이 지금 서울에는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네, 조금 쌓인 모습이 좀 보이네요.
네, 거실 공간 쪽 보여드리고 가운데 공용욕실이 있어요. 이게 제일 마지막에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물천장에 간접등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폭은 넓습니다. 넓은 거실 공간. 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준공됐기 때문에 이 우드에 흠집 같은 건 좀 들어가 있어요. 네, 뭐 깨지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패널이 되어 있어요. 패널. 어, 이런 거는 오래 가네요. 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벽지보다는 어, 이렇게 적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부부룸이 되겠습니다. 부부룸. 이렇게 들어가면 부부욕실 바로 이렇게 드러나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네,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남향 쪽에 창호 빼셨고, 이쪽에 침실 헤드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사 거주하시다가 이사 나가서 준비를 음, 하셨어요. 이쪽은 부부욕실, 샤워할 수 있는 어, 샤워기까지 달아놓으셨고, 네, 타일도 이상 없이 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우, 세면대 굉장히 귀엽네요. 네, 이렇게 아, 타일은 또 패턴 타일로 들어가 있어요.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네, 주방 공간이죠. 주방 기역자 싱크대 들어가 있고, 어, 이쪽에다가 식탁을 놓으셔도 됩니다. 이쪽에 여기 아트 월 되어 있어요. 이쪽에 식탁 공간 같죠? 네, 이쪽에 냉장고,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이쪽에 벽면에다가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역자 싱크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네, 식탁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네, 삼 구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 네, 싱크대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지금 난방을 살짝 틀으셨나봐요. 어, 바닥이 좀 지나다닐 때마다 조금씩 따뜻하네요. 그리고 다용도실, 동선과 이어진 다용도실도 쓰리도어 되어 있고, 어, 어, 보조주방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거의 안 쓰, 안 쓴 것 마냥 깨끗해요. 네, 옆으로 뺑 둘러서 저 안쪽까지 베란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긴 세탁실로 쓰셔도 되겠고, 한번 안쪽까지 가볼게요. 베란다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 네. 네, 이쪽에, 어, 창고 여분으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옥상 우수관이 이쪽 가기 때문에, 어, 충분히 또 얼지도 않게끔 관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아무래도 먼지가 이제 일로, 어, 또 내려가겠죠. 어, 이런 건 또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일러 시설 이쪽에 되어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에 욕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안 가봤죠? 네, 이렇게 파티션이 좀 쳐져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어, 또 이 안에도 어, 욕실 파티션이 되어 있고, 얼까봐 물도 살짝 또 틀어놓으시는 이런 센스, 네, 되어 있고, 젠다이랑 어, 폭도 넓고 욕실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넓게 잘 완성이 되어 있어요. 네. 욕실 공간 이렇게 이렇게 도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 욕실 공간. 네. 이렇게 욕실까지 좀 보셨고요. 그러면은 포인트 내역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나온 곳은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이 되겠습니다. 어, 대지는 백구십삼 평이에요. 육백삼십팔 제곱미터고요. 건물은 백구십육 점 팔 평이 되겠습니다. 육백오십 점 오공 제곱미터고요. 주차 열 대 가능하고요. 어, 이 층에 다섯 가구 되어 있습니다. 투룸 세 개, 원룸 두 개. 삼 층도 투룸 세 개, 원룸 두 개, 사 층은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세는 지금 두 개밖에 없습니다. 투룸 두 개 전세고 나머지는 다 월세로 임대 중이고요. 어, 매도 가격은 십육억입니다. 보증금은 어, 주인 세대로 월세로 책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삼억 사천이백에 임대료는 육백이십육만 원 나옵니다. 현재 육억 설정되어 있고요. 어, 현재율을 적용해 보니까 어, 이백구십만 원 대출이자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삼백삼십육만 원 어, 수익이 되겠고요. 인수금은 육억 오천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십육억에 내놓으셨는데요. 절충 조건에 맞게 팍팍 거침없이 어, 제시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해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거주하셔도 좋겠고요. 어, 임대 놓으셔도 충분히 어, 임대 수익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월세 같은 경우는 잘 나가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로 하셔갖고 월세 임대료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땅이 커서 효용 가치가 많아 보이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포인트 내역서 보여드리고요. 아, 좀 활기차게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어, 그렇지 못해서 어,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매물 다가구주택 우암동 수암골 커피거리에 근접한 다가구주택이에요. 땅도 크고 건물도 큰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에는 옥상 가서 인사를 드릴게요. 네, 한번 바로 옥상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운영하시다 보면 이렇게 안 쓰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보관을 따로 해야 되는 이런 경우가 좀 있죠. 옥탑 도장 마감 되어 있어요. 이렇게 미장으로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옥상 우레탄 방수 되어 있고요. 아, 눈으로 살짝 덮여 있어서 어, 한 이천십팔 년도니까 오 년차 돼가고 있거든요. 아, 상태는 눈으로는 확인은 잘 안 되는데요. 보이는 곳은 괜찮습니다. 눈으로 덮인 데는 확인이 안 되고, 그나마 지금 이 보이는 곳에는 멀쩡해요. 그래서 아직 방수 시기는 좀 더 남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수도 저쪽 잘 빠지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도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어, 거실 저희 층고 올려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지금 또, 어, 햇빛이 좀 나니까 바로 이렇게 우암산이 드러납니다. 네. 눈이 더 많이 쌓이면 더 멋있겠는데요. 이쪽이 추-, 어, 청주대학교 중문 쪽, 그리고, 어, 이렇게 원룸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메인도로로 접근하는 길목이고요. 네. 이렇게 방향 확인해 드릴게요. 그럼 다른 매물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